대구광역시는 오는 사월 삼십일, 이천이십오년 일월 일일 기준 개별주택 십사만 이천이백이십구 호의 공시가격을 각 구군별로 결정해 발표합니다. 올해 공시 대상은 노후 주택 멸실 등의 영향으로 전년보다 칠백칠십 호 줄었고 평균 가격은 지난해보다 일 점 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가장 높은 상승률은 티케이 신공항 기대감이 반영된 군위군으로 삼 점 칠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수성구와 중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최고가는 수성구 수성동 사가의 한 주택으로 약 이십구억 팔천만 원, 최저가는 군위군 삼국유사면의 주택으로 약 백구십팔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공시가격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의가 있는 경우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. 대구시는 공시가격이 세금과 건강보험료 산정의 기준이 되는 만큼 시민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